안녕하세요, 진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인테리어를 하실 때는 이런 것들을 신경 쓰면 됩니다, 이런 난이도입니다 라는 거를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렇게 해서 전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efore 영상입니다. 이거 지금 보시면 그 잠금 장치를 여러 개를 설치를 했다가 또 뗐다가 했던 자국들이 남아있고, 그냥 문에도 이런 뭐랄까 얼룩들이 되게 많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교체를 하거나 뭐 필름을 하거나 해야 됐는데 저는 필름을 하는 걸 선택을 했고요. 아, 여기 신발장인데 신발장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더라고요. 이거 좀 이렇게 누런 편이었고, 그래서 얘도 필름을 했습니다. 여기 지금 방이 얼핏 보이는데 딱 봐도 이 문에 이 네모네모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되게 오래되어 보이죠. 그리고 문 손잡이도 그 당구공 모양의 그 손잡이였어요. 저기 안쪽에도 보시면 여기 안방인데 저기 안쪽에는 미닫이 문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 무늬도 뭔가 상당히 향토적인 그런 스멜이 나는 미닫이 문이었습니다. 여기 방으로 들어가 보면은 몰딩이 이렇게 갈매기 모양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게 있었고 포인트 벽지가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아이방으로 썼었던 것 같은데 전 집주인께서. 저는 이제 포인트 벽지는 안 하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다 싹 갈아엎는 걸로 당연히 결론을 내렸었고요. 블라인드 교체를 했었어야 되는 거고요. 뭐 도배 장판은 기본적으로 다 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콘센트 이것도 되게 누렇죠. 그래서 이것도 다 교체를 하는 걸로. 그리고 다른 작은 방이 있습니다. 다른 작은 방도 제가 상태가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지만 뭔가 음, 하여튼 이게 또 복도식 아파트다 보니까 여기가 붙박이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수납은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이것도 문을 다시 새로 색칠을 하는 걸로 손잡이 교체를 하고, 네. 어휴, 이게 생각보다 많이 낡았었더라고요. 그런 게 있었고, 이제 어디로 가나요? 네, 주방으로 갑니다. 주방을 보시면 이렇게 타일이 빨강색으로 자잘하게 되어 있었어요. 어, 저는 뭐 이런 거 다 취향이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제 취향이 일단 아니고 <laughs> 그 청소를 할 때 저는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다 해내는 게 싫거든요. 그래가지고 타일은 무조건 크게 하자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콘센트 당연히 곧 교체해야 될 것처럼 생겼죠? 그리고 후드도 지금 거의 뭐 누렇기 때문에 옆에 타일 같은 것도 다 그름이 있고 그래서 다 교체를 해야 되는 부분이었어요.
화장실을 보면 지금 욕조가 있죠. 욕조는 별로 뭐 쓸 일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그냥 욕실은 전면 교체를 했었고요. 그래서 지금 뭐 라이언이가 우리 변기에서 나의 쾌변 생활을 응원해주고 있지만 이것도 다 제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이 초록색 타일이 누군가의 취향과 유행일 수도 있지만 그냥 깔끔하게 다 바꾸고 싶었습니다. 욕조 철거하고, 아 이거 수납장 누런 것 좀 봐. 콘센트랑 다 교체를 해야 되는 부분이었고, 정말 옛날 스타일이죠. 그리고 수납장이 뒤편에 있었어요. 그래서 세면대 위쪽으로 수납장을 같이 올리면서 거울이 있는 슬라이딩 도어로 된 수납장을 하기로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안방. 안방 이 미닫이문이 있고, 여기도 야, 이 녹색 조명은 정말 놀라웠어. 지금 문틀도 다 지금 상해 있죠. 저거를 다 페인트 칠을 직접 했거든요. 그리고 거실에 이런 아트장이 있었어요. 여기 가운데 티비를 넣고 옆이나 아래나 이런 데는 수납을 하는 그런 건데요. 이것도 철거, 커튼 철거, 블라인드 철거, 타일 교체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이 생겼죠. 그리고 아 이것도 이 민트색 건조대 철거, 넌 철거 <laughs> 썩 사라지도록 해. 그래서 여기까지가 before인데요. After는 어떻게 됐는지를 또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신발장 필름지 다시 했고, 싱크대도 교체를 했어요. 상판도 고르고 이제 뭐 문의 색이나 필름 같은 건 어떤 스타일로 할 건지, 후드는 어떻게 할지, 그 쿡탑도 이제 설치를 하고 타일도 흰색으로 깔끔하게 싱크대 간접등 시공을 했어요. 와, 이제 여기서 잘 거예요. 음, 너무 잘 됐다. 청소도 너무 깨끗하게 해주셨고, 장판, 어, 이거 장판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장판도 너무 좋고, 화장실 뭐 말이 안 되지. 짠! 너무 예쁘죠? 하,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간접등만 켰을 때, 모든 불을 다 켰을 때이고, 여기 이렇게 서스로 바꾼 거, 이렇게 무광이라서 되게 예뻐요. 음. 마음에 들고, 수건걸이도 수건걸이도 되게 고급지죠? 음, 음, 음. 좋았어. 휴지걸이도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주방은 아까 봤고, 현관문 필름지 색깔을 고르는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뭔가 청록색 같은 걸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약간 회색빛이 도는 네이비색이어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걸로 선택을 했는데 아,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어울릴까? 잘 될까? 막 이랬는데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됐습니다. 작은 방. 붙박이장도 새로 엄마랑 저랑 이모랑 페인트 칠을 열심히 했고 문도 그렇게 했습니다. 스위치 다 교체했고 등은 다 통일을 했고요. 어, 맞아. 이거 포인트 등. 이거 어떻게 켜는 거지? 짠! <laughs> 예쁘다. 처음에는 막 이렇게 뱅글뱅글 이렇게 꼬여있는 약간 그런 거를 하려고 했어요. 그게 좀 모던하고 괜찮아 보여가지고. 근데 이걸로 바꾼 게 정말 순간의 선택이었거든요. 어, 왠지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바꿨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밋밋하기만 한 이 하얀 공간에다가 귀여운 포인트가 하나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 거 정말 정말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때요? 되게 괜찮죠? <laughs> 진짜 좋아합니다.
되게 좋아한다.
음. 비디오 폰도 바꿨고 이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면서 느낀 점이 다섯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와, 진짜 끝도 없이 돈이 들 수도 있겠다. <laughs> 뭐 하나 추가하면 십만 원, 오십만 원 기본이에요. 그래서 요즘 막 그 엠지세대 사치 피라미드의 가장 상위에 있는 게 인테리어잖아요. 제가 왜 그런지를 깨달아버렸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리적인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인테리어가 있다는 거였어요. 제가 최근에 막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하고 또 인터넷에 찾아보고 하다 보니까 요즘은 인테리어를 평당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는 잡아야 한다. 어, 인테리어 원자재 값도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그거는 좀 많이, 어, 진짜로 내가 원하는 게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다 집어넣었을 때 이야기인 것 같고, 그렇게 했을 때는 정말 평당 백오십, 이백이 뭐야, 더 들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뭐 이 집에 그렇게 뭐 안을 화려하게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그냥 아늑하게 지내면 되는 수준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천만 원 안쪽으로 어, 선을 끊어가지고 할 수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는 우리가 어떤 원칙을 갖고 어떤 컨셉을 갖고 어디까지를 할지 선택하는 거, 결정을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 많이들 하시는 거실의 간접등이라든지 아트 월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시던데 저는 그런 거 전혀 안 했고요. 그냥 다 기본으로 주방이랑 화장실에 간접등 요 정도. 네 번째는 제가 인테리어 하면서 엄마가 도움을 정말 많이 주셨거든요. 저희 엄마가 원래부터 인테리어를 많이 해보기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가 합리적인 수준인지 그리고 어떤 것들을 하면 좋고 안 해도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저한테 알려주셨었기 때문에 제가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뭔지 정리하는 게 좀 더 쉬웠고, 제가 페인트 칠을 또 엄마랑 이모랑 같이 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아낀 돈이 못해도 몇백만 원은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신혼부부였다 그러면은 남편이랑 저랑 좀 번갈아 가면서 현장에 와보고 이렇게 했으면 됐을 텐데 제가 그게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 엄마가 저 일하는 동안에는 와가지고 봐주시고, 이거 저 혼자 했으면 진짜 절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이렇게 붙어 계시니까 또 현장에서 하시는 분들이 더 신경 써서 해주신 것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인테리어를 할 때는 엄마가 필요하다. <laughs> 그게 아니면 내가 몸으로 때워야 하는 것들이다. 인테리어 기간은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가 필요하거든요. 그동안 뭐 부모님께 부탁을 한다든지 아니면 친한 친구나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라도 부탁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현장에 와줄 사람은 늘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다섯 번째로 이 업체를 잘 만나야 됩니다. 우리가 인테리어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모르는 사이에 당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 굳이 안 해도 되는 건데 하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들고 다른 데 했으면 더 싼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다행히도 요즘은 뭐 온라인에 블로그 후기 좀 찾아봐도 나오고 또 당근이나 이런 데에도 별점 같은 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해 가면서 업체를 선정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만난 사장님들은 저한테 뭐 혹시 이런 거 하면 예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거기에서 어, 요거는 괜찮네요 하면 확실히 좋겠네요 라는 것들을 선택을 해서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업체랑 나랑 또 이렇게 짝짝꿍이 잘 맞는 것도 중요하다. 그리고 인테리어를 하면서 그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들이 꼭 발생하곤 하거든요. 그 심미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기능적으로 어 이거 뜯어보니까 좀 더 방수공사를 해야 돼요. 아니면 뭐 처리를 해야 돼요. 목공을 좀 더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예산을 조금 더 넉넉하게 잡아두시는 게 필요하고, 우리가 인테리어에 대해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의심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너무 그렇게 경계하지는 마시고 어, 내가 어떤 것들을 하면 되겠다, 여기까지만 딱 해야겠다, 음, 심미적인 부분은 여기까지, 기능적인 것들은 뭐 이 집의 가치를 올리는 일이기 때문에 딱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잡아두시면 인테리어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만났던 업체 사장님들은 다시 한번 더보기란에 넣어둘게요. 한번 참고해 보시고, 뭐 업체로부터 돈 받고 그런 거 아닙니다. 저 <laughs> 아주 좋은 고객이었어요. 적정한 수준에서 만족을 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린 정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 앞으로 인테리어 하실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하나하나 잘 살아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좋은 집이야.